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6주년 1탄, 2탄 뽑기를 이제 종료하려고 하거든요. 더 이상 이제 교환 티켓, 교환 메달 바꿀 것도 없고 해가지고 이제 종료를 할 거고, 그 기념으로 한번 1탄, 2탄 정산할 겸 메인 캐릭터 4명을 같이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저처럼 이제 같이 쓰실 분들은 주의하셔야 될 게 얼바니를 리더로 넣으셔야 Z버프 손실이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Z버프는 일단 합부로, 그리고 얼반 이에 하나씩 몰아줬습니다. 뭐 개인적인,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다들 의견이 좀 분분하신 것 같은데 개인적인 의견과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합부로가 이 합초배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6주년 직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뿌리는 그 100개짜리 멀파 있잖아요. 그거를 합부로에 몰아줘서 10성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얼반이랑 합부로는 거의 메인으로 쓰고 상대방 조합에 따라서 이 둘을 좀 꺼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브레이크 캐릭터 뭐 네퍼, 베지터 네퍼라던가 뭐 이런 브레이크 캐릭터 나오면은 합초배를 거의 꺼낼 것 같고요. 그거 아니면은 요렇게 3명을 거의 꺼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워낙 사기 캐릭터들을 4명을 모아놓은 거라 뭐 사실 속성도 다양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유동적으로 모든 상황에 모든 덱에 맞춰서 좀 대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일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렇게 나가볼까요? 상대방분 별이 살벌하긴 한데 일단 뭐 손가죠. 손가고 이렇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판은 합부로가 굉장히 활약을 해줘야 되는 판입니다. 울바니도 그렇고 울징조도 그렇고 유니크 게이지가 이제 어설트 체인으로 좀 이렇게 끊어줘야 되는 부분이죠.
この勝負、オラたちが
유니크 빼겠습니다. 뭐야? 이씨, 바로 바로 바꾸시네. 아! 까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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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俺がやる。
그만 때려주세요. 그만 때려주세요. 오케이. 가자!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번에 사격 한 번만 더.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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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 아, 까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풀콤보 때려줘야 됩니다.
여기서 태그했을 때 사격이 나와야 됩니다. 사격. 사격! 어? 좋죠. 근데 진짜 단단하네 저분. 아, 울반이가 노란색 피라서 좀 잡고 싶은데. 아! 여기서 왜 특수기가. 까비. 아직 괜찮죠? 제발! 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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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사격을 한 다음에 했어야 되는데, 아, 타입 바뀐 걸로 착각했습니다. <laughs> 까비. 괜찮아요. 그래도 뭐 버티기 하나 뺐습니다. 예, 저분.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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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라이징 박으면 되죠. 울반에 버리시겠죠 뭐. 딸피니까. 오케이, 좋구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쉽게 가고 있죠. 괜찮아요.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아이고. <laughs> 오케이, 끝났고요. 아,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쌉. 오우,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이번 판 거의 게임 터졌을 것 같은데. 이거 못 바꿀 것 같거든요? 이거 어이씨, 바꾼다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바꾼다고? 아, 공술 까다 말았습니다. 아이고, 괜찮죠 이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laughs> 다행이고요. 진짜 많이 때리긴 한다. <laughs> 아이고, 가두리 당하겠네요. 아, 하이. 야, 저분 잘하시네. 잘하시네. 잘하시네요. 잡혔네요. 이거는 제 실수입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까비. 아이고. 그만 때려주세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라막 하면 되죠. 라막. 네, 라막 하면 됩니다. 나이스. <laughs> 빨리 합체 합체. <laughs> 풀피. <laughs> 풀피 되는 거죠. 네, 풀피입니다. 풀피. 네, 무서운 게 없다. 네, 라막만 하면은 원상복구가 된다. 네, 완벽합니다. 까비. 나이스. 아이고. 어이씨. 아이씨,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만 때려. <laughs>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선생님. 그만 때려주세요. <laughs> 그만 때려주세요. 아, 버티기 빠졌고요. 오케이, 끝났다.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아, 누구를 살려, 누구를 살려. 네, 얼바니한테 걸겠습니다. 버티기 빠졌지만 얼바니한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아, 아쉬운데?
下がるんだ。
가자. 오케이, 피할 수 있고요. 피 채웁시다. 어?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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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오, 다행이다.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laughs> 이거 좀비야, 좀비. 이거 완전 얘는 좀비죠. 얼반이 좀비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또 피 채워. <laughs> 여기 가두리 했죠. 아니, 가두리 한다. 그 vanishing 뺐죠. 이건 맞을 수밖에 없어요. 또! 또 특수기 나왔어요. <laughs> 좀비 같은 놈. 풀피, 풀피. 아, 까비. 죽이지만 못하면 되는데 이게 아마 못 죽일 것 같기도 해요. 저분이 태그를 하면 이제 역속이라서 별로 안 세거든요. 저는 어쨌든 라막을 했고 저는 라이징을 성공했기 때문에 딜싸움 가면 내가 이기지 않나? 그렇지. <laughs> 어려웠다.
わかっただろう。
이번에는 상대방 분은 혼혈이네요. 혼혈이고 얼반 별이 <laughs> 어마어마하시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勝てんぜ、お前は。
까비.
この
이렇게 피했고요. Good, 좋구요. 좋구요, 좋구요. 왠지 바꿀 것 같죠?
力いくぞ。
아, 뭐야. 아, 까비. 아, 하이. 까비요. 아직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이고, 아직 괜찮고요. 오, 다행이고요. 나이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풀 콤보 때려야죠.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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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이 참. 아, 네, 유니크 뺄게요. 나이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터치의 무시 달아주고 계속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딜 좋죠. 딜 좋죠, 딜 좋죠. 아씨, 얼마 단단하긴 하네요. 진짜 단단하네. 아이고. 그러니까 저는 저 유니크 게이지를 너무 싫어서. 뭐야. 서로 당황했죠? <laughs> 서로 당황했어요. 서로 당황했어요. 서로 당황했어요. 가봅시다 일단. 어? 굳이 울반이로? 좋아, 좋죠. 나이스. 이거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잡았죠? 아이고. 나이 먹었더니 피지컬이 구리네요. <laughs> 이거를 반응 못했다고? 아, 너무하네 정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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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 그렇지. 평타 눌렀는데 안 나간 줄 알고 놀랬습니다. 오케이, 좋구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뭐 울반이 나오면 죽는 겁니다. 울반이 나오면 죽어요. 울반이 나오면 죽습니다. <laughs> 아, 까비. 아, 이러면은 버티금지가 해제가 되고 날아가는 거죠. 못 죽였습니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逃がすか。
<laughs> 아, 이거 뭐 얼반이가 미쳤다니까요 진짜. 필살기 난무가 장난 아닙니다. 얘 미쳤어요 진짜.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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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아님 말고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어차피 상대방 얼반이는 이제 매능도 빠졌기 때문에 최대한 얘로 맞고 합체해버리면 됩니다. 네. 아, 이거는 바꿔줘야죠. 이건 바꿔야죠. 나이스! 끝났네요. 메피 한번 해볼까요? 아, 뭐야.
こんな世界が。
이번에는 합초배 한번 써볼게요. 네. 여기서 합초배를 꺼내는 이유는 네, 진짜 그냥입니다. 그냥. 오늘 계속 합부로를 많이 쓰는 것 같아서 네, 많은 분들이 혹시 오해하실까봐 네, 합초배가 막 구린 <laughs> 거라고, 뭐야?
おめえとは全力で遠慮なく生かしてもらうぞ。
구리다고. 네. 아니 제가 구리게 생각하고 있다고 오해하실까봐. 어? 개이득이죠? 그냥 꺼내본 거지. 사실 이번 판도 저 영상 안 찍었으면 솔직히 합부로 썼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그 유니크 게이지가 짜증나가지고. 갑시다. 좋아요. 나이스. 날먹! 날먹 성공이요.
この力試させてくれ。
<laughs> 아, 제가 빠른 타이밍에 잡긴 했지만 정말 빨리도 변신하네요. 진짜 합체하네요. 뭐야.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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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속성 우위로만 상대하면 됩니다. 계속 속성 우위로만 상대할 거예요. 네, 안 죽습니다. 아하이, 까비.
父さん、行くぞ。
<laughs> 피하면 돼. 나이스! 이거 게임 터졌다. 끝났네요. 아, 이거 진짜 게임 끝났네요.
まだまだ力上 げていくぜ。
<clears throat> 이거 사격 나오면 됩니다. 사격 나오면은 어이구, 딜 증가 한 다음에 궁 날아가는 거죠? 이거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잡나 설마? 아이씨. <laughs> 어쩐지 뭔가 불안하더라. 아이, 까비요.
오케이, 좋구요. 저분 멘탈 나갔죠? 멘탈 나갔어요.
な、
가자. 어이구!
僕が一番。
아이고, 까비.
終わりだ。
뭔가 움직임이 왜 보스럽지? 오씨, 한 번에 죽는다고?
下がってろ。こったぞ。頼む。
M준에는 정말 그 보전 깎는 그 핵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트워크 장난치는 게 아니라.
行くぞ。
까비.
おわさせるか。
근데 칼발 안 쓰는 거 보면은 또 봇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아뎁 열심히 하면은 봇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밖에가 굉장히 시끄럽네요. <laughs> 아이고, 할 수 있는 게 없죠. <laughs> 래피 쓰고 싶어갖고 제가 지금 각 보는데 힘드네요. 그냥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わかっただろう。
이번에는 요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이제 브레이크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또 이제 합초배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이제 브레이크 캐릭터를 이제 합초배로 합체한 뒤에 잡으면 이제 댐증 50% 붙고 드래곤볼 2개 먹고 개이득이기 때문에 이거 못 참죠 또.
オ ラたちについてこれるかな。
<laughs> 씨, 까비.
甘えぜ。
이거는 뭐 터치할 수 있죠.
おりゃ
오케이, 좋아요. 사격. 사격! 좋아요. 아님 말고요.
させねえぞ。お手だ。へへ。オラ燃えてきたぞ。
흡수를 안 났고요.
お父さん、やるか。
어? 아하이 까비. 하하이 참.
やるか。
약간 이제 backstep 쓰면서 니가 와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좀 기다렸다 하시는 분 같아요.
お
이러면 좀 피곤해집니다. 왜냐면 상대방 캐릭터가 이제 <laughs> 울징조랑 또 부활징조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진짜 좀 피곤해지거든요. 니가 와라까지 아니기를 바래봅니다. 가두리 걸릴게요.
させねえ。
어차피 궁 쓰고 날라오면은 속무가 달리기 때문에 이거 안 죽습니다. 네, 안 죽죠.
ダメだ。
태그하면 되고요.
<laughs> 진짜 좀비 같아 진짜.
任してくれ。
나이스. 잡아야 돼. 이번 판 잡아야 돼. 나이스. 좋아요. 뭐 브레이크 캐릭터를 그 합초배로 못 잡긴 했지만 뭐 괜찮습니다. 네. 이제 니가라 좀 심해지겠죠? 뒤로 가죠? <laughs> 짜증나 씨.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저는 이제 계속 유리한 속성으로만 바꾸면 되는데. 까비. 라이징이 날라올 텐데.
オラが
어허, 이거를 설마 잡히나요?
襟をつける。
아, 이거 애매한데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죽을 것 같은. 오케이. <laughs> 다행이다. 라이징만 쓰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제발 선생님. 아, 라마 갑니다. 라마 갑니다. 라마 갑니다. 막았죠? <laughs> 빨리 바꿔, 빨리 바꿔. 퀴곡 세운다. 아, 그렇지. 나이스. 이거 상대방 바꾸면은 저 라이징 쓸 거예요. 못 바꿉니다. <laughs> 그냥 여기서 써도 되겠네. 여기서 씁니다. 라이징 쓸게요. 이제 여기서 얼반이 나오면 죽습니다. 저분이 얼반이 꺼낼 것 같은데 느낌에. <laughs> 가자. 아, 나이스. 먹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얼반이. 아, 이거 달달하죠. 달달합니다. 네. 얼반인 상태로 제가 라이징을 써야 그 버티기 금지 해제가 되는 거지. 제가 이미 날아가고 있을 때 얼반이로 커치에 들어오는 거는 버티기 금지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버티기 금지가 살아있는 거죠.
あとは任せろ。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채워주고 <laughs> 피 채워주고 <laughs> 합체까지 해버리고. 아, 웃기네. <laughs> 어우, 까비. 피하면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저분 지금 화나셨는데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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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죠, 저분. 바꾸면 됩니다. 아, 여기서 바꾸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끝났네요. 영상 끝났네. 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뭐 당연한 얘기지만 뭐 어마어마합니다. 네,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성능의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뭐 기믹이면 기믹, 그냥 단순 딜이면 딜, 거기다가 뭐 안정성, 특히나 얼반이 뭐 후반부 필살기 난사하고 또 특수기 먹고 또 필살기 <laughs> 난사하고 특수기 먹고 피 쭉쭉쭉 차고, 합초배 합부로 같은 경우는 신나게 싸우다가도 퓨전이나 저기 포탈 합체해버리면 또 풀피가 되고요. 어마어마하죠. 확실히 이 셋에 비하면 갓공이 포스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갓공이가 쓰레기는 아닙니다. 파란색 만나면은 갓공이가 거의 살인마예요, 살인마. 예, 그 유니크 게이지가 한번 딱 리셋되면서 나오는 순간 폭딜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딜 계산 잘못했을 때 필살기 같은 걸로 한번 딱 치면 한 번에 녹이는 경우가 꽤나 나옵니다. 꽤나 나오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영상 편집할 때는 이제 보전 걸거나 이런 건 다 지워버리고 편집을 안 넣는데, 게임하다가 열받아서 보전을 끊고 나가는 경우 정말 <laughs> 많았습니다. 그냥 어? 하다가 터지는 거예요. 그냥 갓공이나 얼반이 그 필살기들이 워낙 좋아서 어? 하면은 그냥 죽으니까 그냥 빡쳐서 끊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 덱으로 게임 자체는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런 거 저런 거 뭐 좋아요 개수 낮거나 뭐 이런 초보분들 빼거나 별이 너무 낮거나, 나 보전 유독 오늘 좀 많이 만났는데 보전 빼고 하면 몇 판 남을지 모르겠네. 뭐 아무튼 압도적인 성능의 덱이었고요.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4개 다 뽑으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 정말 6주년의 재미를 정말 한껏 누리시면서 승률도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6주년 이제 1탄, 2탄 뽑기 사실상 저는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3탄을 준비하기 전에 한번 이제 얘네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성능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